서귀포 매일올레시장 임가네 청과로 놀러 오세요. 와, 진짜 맛있어요, 진짜.
귤을 이렇게.
비가 와도 좋아, 눈이 와도 좋아, 바람 불어도 좋아, 좋아 좋아 전통시장 좋아. 안녕하세요. 온 세상과 함께하는 가수 장하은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오늘 온 이곳은요, 제주도 관광 1번지 서귀포에 와 있습니다. 서귀포 매일올레시장에 왔는데요. 이곳에는 어떠한 특별한 것들이 있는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. 오늘 저 장하은과 함께 그 매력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. Come on.
예, 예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, 사장님.
예, 안녕하세요. 예.
아니, 지나가다가 이 귤 빛깔에 반했어요.
고맙습니다.
이거 저 주시려고 벌써 하나.
예, 한번 맛보세요.
아, 네.
지금 한참 나오고 있는 귤, 노지귤이라고.
노지귤이요? 노지귤은 제주도에서만 나오는 귤인가요?
지금 한참 나오는 건 하우스가 아닌 그냥 밭에서 나오는 귤.
아, 밭에서 나오는 귤. 감귤나라 제주국의 귤을, 노지귤은 어떤 맛일지 한번 먹어볼게요.
예, 한번 맛보세요.
반으로.
예,
오, 여러분 이거 통통통통 이거 가죽 나오는 거 보이세요? 야,
달콤합니다.
아, 향기가 훅 들어오는데요. 안 먹을 수가 없겠다. 껍질도요. 이거 맛있는 귤 껍질 딱 그 얇기예요. 하나만 먹으면 너무 아쉬우니까 두 개로.
고맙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달콤한 맛이요? 달콤하죠?
와, 정말 귤이 그냥 달기만 한 게 아니라 새콤달콤 그 조화가
맛있죠? 지금 나오는 귤이고,
와, 진짜 맛있어요, 진짜.
귤이 이렇게 계절별로 나오는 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
아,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1월부터 이렇게 12월까지 쫙 이렇게 종류별로 또 이렇게 귤이 있는데 지금은
시기별로 나와요, 저렇게. 지금 나오는 게 귤, 노지귤.
노지귤. 오, 와, 저는 사실 레드향, 천혜향, 뭐 이렇게 하우스귤, 한라봉 게 유명하잖아요.
나와 있습니다.
근데 카라향 이런 종류의 귤이 있는지는 또 처음 알았는데 오늘 또 다 맛보고 갈 수 있는 건가요?
예, 예, 맛있게 드릴게요. 엄청 고맙습니다.
<laughs> 와, 네네. 이쪽에 있는 것들은 어떤 귤이에요?
요거는 황금향이라고 예, 이게 지금 시기에 나오는 거.
새콤달콤 그 조화가, 아, 이 황금향. 사장님, 그러면 이 황금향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건가요?
그거 직접 저희가 농사 짓죠.
직접 농사를 지으신다고요? 직접 농사 지은 걸로 이렇게 판매까지 하시는 거예요?
식구들이 다 하니까.
식구분들이, 와, 이거는 그냥 믿고 올 수밖에 없네요. 와, 정말 정말 많은 분들께 제가 강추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임가네 청과입니다. 임가네 청과, 여러분. 이쪽으로 와서 여러분, 서귀포 매일올레시장 임가네 청과로 놀러 오세요. 짱!